안 되겠구나.
웃었어? 나빴어 진짜! 개 나빴잖아! 개처 웃었다고요? 개 나빴잖아! 웃을 거 다 웃어놓고 지금 내가 다른 데 썼다고 혼내는 거 뭔데 진짜! 웃지마!
스피어 얻고 또 딴 데다 잔뜩 쓰고 또 더럽다고 하고 또 스피어 얻고.
그치만 다른 애들을 얻었잖아. 다 필요한 과정이에요, 여러분. 순서가 다를 뿐이지. 그치만 자꾸 신비로운 동굴이 내 눈앞에 나타나서 모험심을 자극시키는 걸 어떻게 해.
저녁에는 양맥만 중점적으로 찾기.
내가 그러고 있었을 때 웃었어? 안 웃었어? 팔십육 퍼센트인데?
그냥 주인이 바뀌었을 뿐 노예임에는 다름없는데 이응이.
팔십육 퍼센트인데. 하... 나 진짜 열받. 내가 스피어를 쓰면서 운이 안 좋아서 울부짖을 때 웃었어? 안 웃었어?
넌 사업하면 안 되겠구나.
웃었어? 나빴어 진짜! 개 나빴잖아! 개처 웃었다고요? 개 나빴잖아! 웃을 거 다 웃어놓고 지금 내가 다른 데 썼다고 혼내는 거 뭔데 진짜! 너네가 웃었으면 된 거야. 너네가 즐거웠으면 됐다고. 아 잠깐만, 얘 어디서 더 얻을 수 있는지 이제 뜨나? 웃지마! 웃지마! 웃지 말라고! 어,
하지만 재밌는걸.
재밌다고? 그럼 됐어.